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아멘. 전도서 1장 7절 말씀, 바다를 채우려는 어리석은 수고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허무한 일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도리어 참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 힘쓰며 살아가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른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강들은 모두 바다로 흘러들지만 바다는 결코 넘치는 일이 없다. 강물도 다시 돌고 돌아 제자리로 돌아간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무엇인가 대단한 일을 계획하고 이루고자 하는 이들의 수고가 참으로 허망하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는 허탄한 일을 계획하지 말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지만 바다를 채우지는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채우다는 말레라는 단어인데 가득 찬, 충만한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매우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전도자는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강물이 바다를 채우려고 애쓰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강물이 온 힘을 다해 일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은 바다를 채우고 싶어하는 강물의 그 끊임없는 노력이 참 허무하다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왜요? 바다는 결코 채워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모든 강물이 힘을 합쳐서 바다를 채워보지만 바다가 넘쳐서 육지를 덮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죠. 도리어 이렇게 흘러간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결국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니, 바다로 흘러간 강물이 어떻게 다시 돌아오죠? 예, 구름이 되어 육지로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다시 강으로 흘러서 바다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커다란 목표를 자랑하며 무의미한 수고를 반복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온 힘을 다해 수고하면 못 이룰 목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지가 있으면 상전벽해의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인생도 자신이 계획한 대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멋지게 계획합니다. 20대에는 이것을 하고 30대에는 저것을 하고 40대쯤 되면 이런 것을 이루고 50대쯤 되면 이렇게 살아야겠다. 그리고 60대가 되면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야지. 이들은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단기 목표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러한 단기 목표를 이루기 위해 힘써 수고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참으로 진취적이고 열정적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문제는 뭡니까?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각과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생은 우리 자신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면서 자랑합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모든 것을 바꾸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이 마음먹고 수고하기만 하면 어떤 어려움이든지 극복할 수 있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아니요. 이것은 어리석은 자신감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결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생각만 하면 다 할 수 있다고요? 돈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다 할 수 있다고요? 모든 것이 나 자신에게 달려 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식의 부정적인 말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좋은 결과물들을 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도 않아요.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해요. 우리가 날씨를 조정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할 수 있나요? 우리가 질병을 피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국가 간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사람임을 인정해야 하는 거죠. 이들의 또 다른 어리석음은 자신의 계획을 믿고 미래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흘러갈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우리는 미래에 대해 무지합니다. 내일 일어날 일을 정확하게 알 수 없죠. 예, 5분 후의 일도 알지 못하는데요. 다음 주에 사람들이 행할 일을 알 수 있습니까? 1년 후에 날씨를 예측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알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언제 데려가실지를 우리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비유에서 어리석은 부자는 자신이 창고를 크게 짓고 거기에 곡식을 쌓아두면 남은 인생이 편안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만일 하나님께서 이 저녁에 그 영혼을 데려가신다면 그의 계획이 어떻게 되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어떻게 될까요? 예, 이 어리석은 부자의 계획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서에서는 먼 도시로 떠나서 장사할 것을 계획하는 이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은 새로운 도시에 가서 수년간 일하면서 돈을 많이 벌려고 계획하죠. 그러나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런 자랑은 악하다라고 말합니다. 왜 악한 자랑입니까? 자기 인생의 주권이, 자기의 생사화복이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듯이 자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흘러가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처럼 거대한 계획을 하고 역사를 이루려고 했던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이들이 바로 바벨탑을 쌓았던 당대의 인물들이죠. 이들은 하늘까지 오를 만한 탑을 쌓고 그것으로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했습니다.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을 다 동원하면 또 한마음으로 뭉쳐서 이 일을 감당하면 능히 하나님과 같은 지위에 올라 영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나 그들의 계획은 어떻게 됐습니까? 과연 그들의 생각대로 하늘까지 닿는 탑이 완성이 되었나요? 아니요. 바벨탑은 공사를 멈추게 되었고 이들의 수고는 참으로 허무한 수고로 끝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며 자신의 계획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자랑이 허탄한 것은 그 인생이 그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혹시라도 그 계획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는 영광이 아니라 공허함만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분이 있죠. 그게 누구십니까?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우쳐서 겸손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선한 일을 이루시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새로운 일을 행하게 하기도 하시고 때가 되어 그것을 이루게도 하십니다. 어떻게요? 십자가를 통해 죄인의 무력함과 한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만드심으로 이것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을 이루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라고 사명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능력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기도 하시죠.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그 허탄한 수고를 참으로 의미 있는 수고로 바꾸어서 그것들이 열매 맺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를 믿어야만 바쁘기만 하고 허탄하기만 한 삶을 끝내고 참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를 믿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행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히 고개를 숙여야 돼요. 우리가 피조물에 불과하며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야고보의 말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고 고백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수 있으리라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참으로 믿고 인정하는 자들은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일하지만 결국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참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전능함을 바라보는 자들은 모두 기도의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지 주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가 부르시기까지 짧은 기간만을 허락받은 자들입니다. 누구라도 주님이 부르시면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에게 남겨진 짧은 시간을 부지런히 잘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를 힘써야 합니다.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충성스럽게 살아야 하는 거죠. 언제 갈지 모르니까요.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주님 앞에 서는 날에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채울 수 없는 것을 채우려는 시도를 멈춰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상실한 마음은 돈이나 명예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실 수 있지요. 그러니 주님을 믿고 그를 힘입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합시다. 그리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 드립시다. 이렇게 할 때 허탄한 것을 추구하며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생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